신비의 콩닥라이프. 안녕. 오늘은 쿠키 만들기를 할 거예요. 짜잔! 와! 여기 이렇게 색깔이 있고요. 짜잔! 이렇게 설명이 떠 있어요. 여기도 짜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고고!
Ready?
여기 설명서가 이렇게 떠 있고요. 와! 6가지 색깔이 들어있네.
무슨 색이야?
검정, 노랑, 하양, 살색, 초록, 빨강. 와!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된대?
이거는 들어보자. 10초 시간에 녹여야 된대. 이게 지금 이렇게 딱 굳어 있으니까.
그래요? 그러면 전자레인지에 녹여볼게요.
우와, 이걸 어제 구웠는데 말랑말랑하게 해야 된대요.
조물조물 해보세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속까지 말랑말랑하게.
끝까지 말랑말랑.
자, 이제 다 말랑말랑하게 했어요. 이제 뭐 만들 거예요?
해마.
해마를 만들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쭉 눌러. 이렇게 눌러가지고 해마의 모양을 만들어야지. 머리부터 꼬리까지. 자, 해볼까? 됐어.
다 했다.
다 했어? 붙여. 자, 붙여. 그 다음에 해마 입은 이렇게 조금 튀어났어. 이렇게. 자, 연결. 연결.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야 돼? 해마에. 해마에 어디가 있어야 돼요? 꼬리가 있어야 되잖아, 꼬리. 자, 꼬리를 한번 해볼까? 그건 입이야? 오!
시간. 똑같나?
응. 꼬리를 좀 비슷하게 한번 해봐. 자, 엄마 배 만들었는데 이거 배 이렇게 해도 되나?
<laughs> 엄마 이거 배 잘 만들었는데 뭐. 배야 이거 배. 이렇게. 잠깐만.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 그렇지. 자, 여기 있어요. 놔보세요. 자, 위에 하나, 아래 하나 한번 해봐. 짜잔.
눈을 만들어.
눈 까만색이네? 너는 이거 초록색 계속 만들어. 자, 눈은 왕눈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왕눈.
왕!
왕눈.
야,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이상해? 눈 크면 좋은 거 아니야? 짜잔! 오! 오!
이건 너무 많이 아니, 너 안 날려.
이게 튼튼해야 되는데, 이게. 여기다가 한번 옮기고. 별? 별하고 있어?
이제 별이
그러면은 엄마는 고래 만들까 봐, 고래.
그래, 그래.
고래. <laughs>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만들자.
아, 그래.
응, 고래, 고래.
꽃게도 좋을 것 같은데.
꽃게도? 그럼 고래도 만들고 꽃게도 만들어 볼까? 별이야, 그거?
네.
헐, 별인 줄 누가 알 수 있을까?
이건 좀 모자랄 것 같고, 왕.
고래도 여기다 내려놓고, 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실 난 못하거든.
별을 못하겠으면 엄마가 정말 쉬운 방법을 알려줄까? 자, 이렇게 다 해. 다 판판하게 만들어. 그러면 이거를 별 모양으로, 자, 잘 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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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우와.
짜잔. 이렇게 자르는 거지. 네, 이제 금방 별 됐지.
나 하트도 이렇게 해도.
하트도 그렇게 해봐. 그럼. 자, 별.
우와, 별이다.
오, 하트가 돼가고 있습니다. 꽃게 몸. 아이고. 더 잘라버리네.
작은 하트 아니지?
모양을 이렇게 두들겨서 만들어봐.
얍.
엄마가 집게 하는 거 보여줄까? 집게?
응.
봐봐. 이게 집게야.
나 이렇게.
집게인데 끝에가 삐죽하네? 잘라. 이렇게.
응.
짜잔. 쉽게 됐지? 어에도 집게. 짠. 짠. 잘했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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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꽃게는 그냥
네.
봐라, 꽃게다.
짜잔, 보이다.
너 그렇게 얇게 하면은 먹을 게 없다. 어때? 입도 해야 되나 봐. 엄청 조그만 입. 응? 거북이 다리까지 해봐. 다리하고 눈, 코, 입을 다 해봐. 거북이 같이 생기기만 하면 돼. 자, 웃고 있는 꽃게. 짜잔! 꽃게 완성! 우와! 우와! 꽃게 같지? 엄마, 그러면 이제 물고기 만들까?
응.
끊어졌네. 엄마는 옆에서 문어를 만들게. 문어는 다리가 5개면 되나 봐.
아니, 너무 다 비슷한 거. 됐다. 여기서 끝이다.
눈.
나 여기 해야 돼.
자, 문어의 웃고 있는 입. 검은색이 많이 남았네.
하얀색이.
하얀색도 많이 남았네.
왜 물고기 설명서예요?
드디어 눈. 빨판을 두 개씩밖에 못 넣겠어. 세 개 못 넣겠어. 다리가 짧아. 됐다. 엄마는 또 다 했으니까 옮겨야지. 아이고, 문어 다리 떨어졌어.
나도 다 했으니까 어디 옮겨야지. 헐.
와!
헐.
더 튼튼하게 붙이지. 그래도 문어야. 그래도 문어야. 귀엽다. 하트를 조심히 가까이. 자, 위에다 붙여. 얘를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구워야 돼요. 자, 이거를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자, 에어프라이어 안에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오케이, 시작. 오, 다 됐어. 과연, 과연, 과연. 대박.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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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뭐죠? 와! 하트.
부서져 버렸네.
먹어버려야겠다.
아이고,
또 다른 거 보자.
별.
오, 별.
그래요.
물고기. 자, 담아. 고래 들었습니다. 해마. 엄청 커. 안 들어갈 것 같아.
꽃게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냠냠냠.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푸시 푸시.